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오늘 어, 지인분 소개로 어, 박 부장님께 차를 오늘 엘에프 쏘나타를 차량을 이제 구매하게 됐는데요. 어, 오늘 사실 차를 받아보고 나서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어, 처음 이제 소개받을 때만 해도 뭐 그냥 그렇겠지, 뭐 중고차 딜러들이 요즘 많으니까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제 일단 연배도 있으시고 또 이제 그 꼼꼼하게 차를 굉장히 잘 봐주셨고요. 어, 지금 차를 좀 전에 보고 올라왔는데, 어, 사실 굉장히 만, 어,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음, 주위의 분들한테도, 어, 우리 박 부장님을 많이 이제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다음번에도 또 바로 차를 살 건데, 그때도 이제 박 부장님 통해서 또 한번 이렇게 차를 사게 되면 실은 굉장히 신뢰가 가는 이런 딜러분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굉장히 좀 잘 만난, 사-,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좀 감사하고요. 어, 아무튼 이렇게 좋은 분을 만-, 다른 분들도 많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음, 박 부장님하고 이제 인연을 맺으시고 만약에 이제 그 거래를 해보시면 다들 저처럼 똑같이 영상을 <laughs> 남겨서 다른 분들한테 자꾸 소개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겁니다.
음,
아무튼 고-, 오늘 고생해주신 부장님 감사드리고요. 예, 앞으로 사업 건승하길, 예, 사업 건승하시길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식사를 사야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곳 지금 대구 오토프라자 매장에 와 있고요. 고객님의 부탁으로 어, LF쏘나타 이천십오 년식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차량이죠. 예, 부탁을 받아서 지금 차량을 진단하기 위해서, 어, 이곳에, 어, 도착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형식이고요. 이천십사 년 사월식, 어, LF쏘나타, 아, 렌트 법인 이력이 있는 LPI 차량입니다. 아, 천구백구십팔 배기량 씨씨이고요. 어, 하나하나, 어, 같이 진단해서 고객님께 차량을, 어, 보내드리고, 어, 하실지 그렇지 않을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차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F쏘나타 이오공 거 일오사육 흰색 이천십오 년형 십사 년 사월식입니다. 네, 하나하나 좀 같이 보겠습니다. 네, 타이어 지금 상태는, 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아, 지금 십육 년 사십팔째 주 타이어 교체된 시기입니다. 어, 외관상 지금 아주 깔끔하고요. 지금 지붕에 보면, 예, 루프 스킨, 어, 예쁘게 해놨죠. 흰색에는, 에, 검정색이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예, 뒤쪽 타이어는 지금 조금 더 마모가 됐는데, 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예, 남아 보입니다. 예, 타이어는 지금 거의 다 같은 시기에 교환을, 어, 했고요. 어, 네, 어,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스마트 트렁크, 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이쪽에 보시면, 예, 후방 카메라, 네, LPI 뉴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네, 지금 뭐 요런 거는 이제, 어, 얼룩 떼죠. 요렇게 닦으면은 없어집니다. 뭐 비가 와서 차 보기가 어렵지 않냐 그렇게 하시는데, 예, 별 차이 없습니다. 네, 지금 전반적으로, 어, 외관 상태, 어, 평점은, 어, 구십 점 정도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실내 옵션 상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F쏘나타, 아, 지금 실내에 들어와서요. 이제 함께 실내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던, 아, 등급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스마트 키가 있죠. 아, 대신에 이제 프리미엄부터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데 전동 시트는 빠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에어백, 듀얼 에어백에, 어, 양쪽, 어, 시트에 두 개 들어가고요. 예, 이쪽에 사이드 에어백 양쪽에 들어갑니다. 총 에어백은 일곱 개 들어가고요. 자, 그러면 같이 또 엔진 소리 한번 상태 점검하면서 옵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옵션 이쪽에, 예, 블루투스 요 위에 통합 주행 모드, 예, 핸들 리모컨 있죠? 자, 핸들, 음, 일단은, 예, 시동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어, 차 안에서 엔진 소리를 듣기가 쉽지 않겠지만, 어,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예, 이게 타이어 공기압 모드가 뜨죠? 통합 주행 모드에, 예, 티피엠에스, 브이에스엠, 브이디씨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네, 지금, 음, 전반적으로 내비게이션, 네, 작동이 되고요. 네, 그리고 네, 후방 감지기, 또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네, 이쪽은 수동 에어컨 들어가고요. 양쪽에 어, 들어갑니다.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유에스비 옥스, 예, 시거잭 양쪽에 두 군데가 있고요. 예, 이쪽에 액티브 에코, 네, 들어갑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예, 오토 전동 접이식 미러, 예, 램프 같이 들어가고요. 요 아래쪽에 보면, 예, 트렁크, 어, 들어갑니다. 풋브레이크, 어, 아래쪽에 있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엔진 소리 상태 아주 좋고요. 어, 흡연은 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실내 시트 전반적으로 아주 상태 관리 좋습니다. 네, 실내 상태 이제 확인을 해드렸고요. 옵션 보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는 엔진룸 쪽에 한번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지금 LF쏘나타 여기 하부 좀 보고 있고요. 예, 요 마후라 부분은 지금 터지지는 않았는데, 예, 고질적인 부분이어서, 예, 나중에 터지면 그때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쇼바, 어, 예, 서스펜션 하부 쪽에 지금 특별한 여기는 없고 깨끗하네요. 예, 양쪽. 아까 타이어 부분은 말씀드렸었고, 예, 기름통 지금 깨끗하고요. 예, 이쪽, 예, 중간 쪽 부분의 소음기, 예, 정상적이고, 자, 앞쪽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소음기, 촉매, 마후라, 예, 앞쪽, 예, lower arm 다 깨끗하고요. 저 안쪽에 보시면은, 네, 등속 조인트, 오무기어, 네, 이쪽에 있고요. 네, 지금 위쪽에서는 오일 새는 게 없고, 이쪽에 보시면은, 네, 이쪽에 지금, 예, 오일이 지금 비쳐 있는데, 물어보니까 이걸 오일 교환을 하면서 요 위에, 네, 오일 필터 쪽에서 오일이 날린 거라고 그래서 한 번 더 씻어보고, 예, 확인해 가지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는 특별히 뭐 부식이 없네요. 네, 이제 주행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좌우 후진. 자, 내비게이션 일단은 테스트. 네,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어, 되고 있죠. 그리고 에어컨 들었습니다.
에, 정상적으로 아주 에어컨 시원합니다. 에어컨 뭐 보충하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통 주행할 때는 라디오나 뭐 여러, 뭐 심지어는 에어컨까지, 어, 끄고서 조용한 상태에서 시운행을 해봐야 차량의 하부 상태, 또 옵션 상태, 어, 여러 잡소리들이 없는지 정확하게 좀 판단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같이 한번, 네, 넓은 공터에서 시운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핸들 완전히 돌렸습니다. 네, 등속 조인트나 오무기어, 네, 테스팅 해보는 거죠. 네, 그리고 정면 고속 주행, 네, 네, 코너링 좌측, 네, 그리고 예, 코너링 우측. 네, 아주, 예, 하부 상태 좋아 보이고, 예, 조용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엔진 소리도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 네, 코너링 좌측. 네, 그리고 네, 요철 쪽 뭐 움푹 패인 곳, 네, 하부 상태 없고요. 네, 후진. 네, 아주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